아름다운 믿음의 고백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오직주만이, 오늘의 두 번째 출연자 만나보겠습니다. 사람은 사랑과 칭찬을 먹고 자란다고 하죠. 이번에 나오실 분은요, 그 사랑과 칭찬에 항상 목마른 삶을 살았던 분입니다. 어려서부터 바쁜 집안일에 부모님의 사랑을 빼앗기고 칭찬받을 일에도요, 당연하다, 이런 식으로 격려를 들었는데요. 그래서 이분 자상하고 배려심 많은 남자를 만나서 결혼을 했습니다. 그런데요, 효자였던 남편은요, 결혼 후 시부모님을 더 챙기는 모습에요, 이분이 상처가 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항상 이 남편의 사랑에 목말라 했는데요. 과연 어떻게 되었을까요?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춘천한마음교회 유승희 자매님 박수로 모십니다.
안녕하세요. 춘천한마음교회 유승희입니다. 저는 남편의 사랑을 빼앗겼다는 생각으로 늘 사랑에 목이 말랐고 채워지지 않는 마음 때문에 일생을 원망과 불평으로 살았는데요. 그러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진정한 사랑을 알게 된 간증을 나누려고 합니다. 저는 집안의 장녀로 부모님이 일하시느라 바쁘셔서 7살 때부터 집안일을 했어요. 우리 집은 방앗간을 했는데요. 명절이 되면 일손이 부족해서 온 식구가 총동원되었고 방앗간 인부들의 새끼 밥은 제가 책임져야 했어요. 고등학교 졸업할 때도 설 대목이라 혼자 졸업식에 갔다 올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래서 저는 졸업사진이 한 장도 없습니다. 졸업식을 마치고 집에 돌아와 엄마를 본 순간 졸업식에 혼자 보내서 미안하다라는 말을 듣고 싶었는데 엄마는 어서 밥 준비해라 하셨어요. 정말 서러웠습니다. 저는 꿈이 교사여서 공부도 참 열심히 했는데요. 어느 날은 1등 성적표를 받아온 저에게 엄마가 칭찬해 주시기는커녕 야, 성적 떨어지지 않게 더 열심히 잘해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도 엄마에게 사랑받고 싶었고 꿈이 교사이기도 해서 정말 열심히 공부를 했습니다. 대학 3학년 때 만난 지금의 남편은 세상에서 정말 둘도 없는 사랑과 감동을 준 사람이었어요. 항상 저를 배려해주고 사랑해주는 남편이 더할 나위 없이 고맙고 소중했습니다.
제 생일은 하필이면 설날 바로 전날이에요. 방앗간은 더 바쁠 때라 생일은커녕 꼼짝없이 방앗간 일을 도울 수밖에 없었어요. 이런 제가 안 됐던지 연애 때 남편은 제 생일에 일부러 불러내어 쉬게 해주고 맛있는 걸 사주기도 했습니다. 저는 자상하고 센스 만점인 그에게 반해서 그와 결혼하기로 결심했어요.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교사의 꿈을 뒤로 미루게 되었는데요. 학교 근처에 방을 얻어 새벽부터 도서관에서 공부하는 남편을 위해 저는 매일 등굣길에 장을 봐서 요리를 해놓고 빨래와 청소를 해 주었습니다. 그렇게 취업을 위해 공부하는 남편을 뒷바라지하는 삶을 선택했어요. 몇 년 후 남편은 공채 100대 1의 경쟁을 뚫고 공기업에 취업하게 되었고 우리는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셋째 아들이지만 무척 효자여서 결혼 후 시부모님을 모시고 살자고 했어요. 젊어서 가족들을 위해 평생 생계를 책임지신 어머니를 위해서라고요. 저도 우리 부모님이 외롭게 고아로 자라신 분들이라서 오히려 북적거리는 게 좋겠다 싶어 별 고민 없이 그러자고 했지요. 하지만 시부모님을 모시고 시작한 결혼 생활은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연애 때 그렇게 잘해주었던 남편은 결혼하고 나니까 그 사랑이 그대로 시어머니께로 옮겨갔어요. 신혼인데도 매일 저녁 어머니에게 안마해드리고 말동무해드리느라 10시간 넘어서야 우리 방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나만을 사랑해주던 남편의 모습은 어디서도 찾아볼 수 없었어요. 어머니에 대한 남편의 마음이 어느 정도냐면요. 신혼 당시 2층 집이었는데 1층엔 부모님이 2층엔 우리가 살았어요. 근데 밤에 아래층 어머니가 깨신다고 저더러 뒤꿈치를 들고 다니라고 하는 거예요. 또 제가 눈이 무지 나쁜데요. 어머니가 안경 낀 여자를 싫어하신다고 안경을 쓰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 당시 전 각막이 많이 손상되어서 렌즈를 끼면 안 될 상황이었는데 잘 때까지 렌즈를 빼질 못했답니다. 이런 삶이 계속되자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내가 자기한테 어떻게 했는데 속은 거 아니야? 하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부부싸움이 잦아졌고 급기야 결혼 3개월 만에 이혼을 하려고 아무도 모르게 집을 나왔어요. 하지만 이혼도 양가 부모님의 반대로 하지 못하고 결국 우리 부부는 1년 만에 분가하게 되었습니다.
분가하면 상황이 좋아질 걸로 생각했는데요. 그건 저의 착각이었어요. 남편은 저와 아이를 데리고 2주에 한 번은 꼭 시댁에 가야 했고요. 어머니는 무슨 일만 생기면 아들을 찾는 거예요. 시아버지가 계신데도 어머니께는 아들이 꼭 남편인 것 같았어요. 저는 이런 어머니가 정말 밉더라고요. 아니, 그렇게 아들이 좋으면 데리고 사시지. 도대체 결혼은 왜 시킨 거야? 하는 생각으로 불평불만이 쌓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제가 가졌던 미움의 뿌리는 딱 하나였어요. 남편을 어머니에게 빼앗겼다는 그 마음. 사랑받지 못하며 살다가 사랑하는 사람을 만났는데 그 사랑을 빼앗겼다는 배신감과 허탈감이 바로 그 미움의 뿌리였어요. 그러나 어머니를 미워하는 마음이 크면 클수록 남편은 저와 더 멀어지는 걸 느꼈어요. 효도하는 건 지극히 당연한 도리이기에 남편은 언제나 떳떳했고 그런 남편의 눈에 비친 저는 못된 며느리일 뿐이었습니다. 저는 이것이 더 억울했어요. 남편을 통해 회복되었던 자존감이 다시 남편으로 인해 추락했고 내가 어쩌다 이렇게 되었을까 하는 생각은 제 스스로를 더욱 비참하게 했습니다. 나는 남편에게 내 인생을 다 맡겼는데 남편은 결국 부모님을 수발해줄 여자가 필요했던 건가? 하는 생각까지 드니까 미움과 분노가 끓어오르기 시작했어요. 점점 남편에 대한 분노가 극에 달하게 되자 미친 여자처럼 소리 지르고 심한 욕설을 퍼부었는데요. 툭하면 이혼해! 하며 남편을 들들 볶아댔습니다. 결국 참다 못한 남편이 저에게 손찌검을 했고 이젠 때리기까지 해? 하며 남편을 더욱 못된 사람으로 몰아갔습니다. 나만을 사랑해 줄 거라고 생각했던 사랑이 이렇게 되니 저는 더 이상 남편을 의지할 수 없다는 생각으로 늘 외롭고 채워지지 않는 마음 때문에 몸부림쳐야 했습니다. 저는 또 결혼 후에도 자기 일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의 모습이 너무 부러웠어요. 후회가 되더라고요. 교사의 꿈을 이루지 못한 열등의식까지 생기면서 이 사람만 만나지 않았으면 내가 교사가 되었을 것이고 이런 삶은 살지 않았을 텐데 하는 생각으로 남편을 원망하며 더욱 미워했습니다. 저는 교회를 싫어했지만 삶이 힘들어지고 친구의 끈질긴 전도도 있어서 제 발로 교회를 찾아가 10년을 다녔어요. 하지만 문제 해결은커녕 삶에 아무런 변화도 없자 더욱 낙심이 되었습니다.
딸아이의 고등학교 진학으로 이사하게 되면서 다닐교회를 정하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러다 중학교 친구를 따라 춘천 한마음교회에 가게 되었습니다. 처음 갔을 때 목사님의 말씀은 잘 들리지 않았지만 교회 마당에서 본 교회 식구들의 얼굴은 정말 천사로 보이더라고요. 얼마 후 여름 수련회에서 말씀을 들었는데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라는 창세기 말씀을 통해 인간은 만들어질 때부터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게 만들어진 겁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있어야만 살 수 있는 거예요. 이 말씀을 듣는 순간 제 머리를 한 대 얻어맞은 듯 했어요. 아, 이 세상을 지으신 분이 하나님이시구나. 그리고 나는 그분이 만든 피조물이고. 그럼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 산다는 건 그 자체가 말이 되지 않는 거네. 뭔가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깨달아지는 것이 있었습니다. 우리 목사님께서는 늘 예수님도 예수님의 부활도 모두 역사적 사실임을 강조하셨어요. 사실 저는 역사를 전공했는데요. 한때는 기간제 강사였고 AD 1세기 기준이 예수님의 탄생이라는 것을 아이들에게 가르쳤어요. 그런데 교회를 다니고 있던 저조차도 이 사실을 믿지 않고 있었더라고요. 저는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도 다시 찾아보았는데요. 고대 이스라엘 역사에 정확히 기록되어 있었어요. 예수님의 탄생과 예수님의 부활이 역사적 사실이라는 것이 저를 더 이상 의심할 수 없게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목사님께서 사도행전 말씀을 하시면서 부활로 하나님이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다고 하시는 거예요. 세상에서 죽은 자가 다시 사는 건 없는데 구약에서 미리 약속하시고 예수님께서 그 약속을 친히 이루셨다고요. 300가지가 넘는 구약의 예언들이 예수님을 통해 그대로 이루어졌다는 말에 저는 기가 막혔어요. 어떻게 예언이라는 것이 하나도 빠짐없이 다 이루어질 수 있는 거지? 그럼 구약의 예언을 다 이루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하나님이 맞는 거네? 저는 그저 막연히 이 세상을 지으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나는 그분이 만든 피조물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요. 예수님이 바로 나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이셨어요. 그리고 제가 바로 예수님의 피조물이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라는 말이 다시금 떠올랐어요. 내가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인데 자녀가 죽으니까 살리러 오신 거였어요.
하나님을 마음에서 버린 죄로 인해 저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떠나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자녀인 저에게 영원한 사랑을 주고 싶으셔서 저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신 거예요. 세상 사랑에 목말라 방황하고 있는 저를 살리시기 위해 그 몸 버리셨고 그 피 흘려 저를 건지신 거였어요. 그리고 그의 생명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의 사랑 안에 함께 하시기 위해 부활하신 거였어요. 전능자의 사랑 앞에 저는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영원한 사랑을 주었는데도 남편에게 사랑을 달라고 구걸하며 나만 보라고, 나만 사랑해달라고 하는 괴물 같은 저의 모습이 보였어요. 그 순간 예수님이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어요. 승희야, 네가 45년 동안 얼마나 목이 말랐니? 네가 그토록 찾는 사랑은 바닷물 같은 거야. 아무리 마셔도 갈증날 수밖에 없는 세상의 사랑이란다. 이제 내가 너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사랑을 주고 싶은데 문 밖에서 아무리 두드려도 네가 문을 열어주지 않는구나. 전 너무 놀랐습니다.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내 마음의 문을 열어드릴 때까지 기다리고 계셨다는 건 생각지도 못했거든요. 다시는 목마르지 않는 영생의 사랑. 그동안 이 사랑을 몰라 얼마나 외로워했는지, 이 사랑을 주고 싶으셔서 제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셨던 하나님의 마음과 기다림을 생각하니 가슴이 미어졌어요. 그동안 예수님 없이 살아온 삶이 제가 주인된 삶이고 그것이 죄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눈물이 주체할 수 없이 흘렀어요. 하나님, 회개합니다. 예수님 안 믿고 제가 주인 되어 살았던 죄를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예수님, 제 마음에 들어오세요. 너무 오랫동안 기다리게 해서 정말 죄송해요. 저는 그렇게 예수님을 제 마음의 주인으로 모셔드렸습니다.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을 주시는 예수님을 만난 후 남편의 사랑 하나로 천국과 지옥을 왔다 갔다 했던 저의 고질병은 깨끗이 나았는데요. 남편은 사랑을 받기 위해 욕심낼 대상이 아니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섬겨야 할 사람이라는 것이 깨달아졌어요. 그동안 저만 외롭고 저만 힘들다고 생각했지 남편이 얼마나 힘들었을까는 생각하지 못했거든요. 가족들을 위해 고생하신 어머니에게 효도하고 싶었던 것이 남편의 마음이었는데 얄팍한 내 사랑만을 구하느라 그 귀한 마음을 헤아리지 못했던 거예요. 그리고 어머니와 남편의 주인이 예수님이기에 내가 주인 되어 어머니를 미워하고 남편을 원망했던 것이 회개가 되었어요.
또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예수님의 사랑을 알고 나니 어머니와 남편을 한 영혼으로 바라보게 하심에 진실로 감사했습니다. 저는 어느 날 남편에게 무릎을 꿇고 울면서 용서를 구했어요. 여보, 미안해. 당신이 부모님 그렇게 모시고 싶어 했는데 내가 그 마음을 몰라줬어. 남편은 이 세상에서 보기 드문 효자였고 귀한 사람이었는데 몰라보았던 것이 너무 미안했습니다. 저는 내 앞길은 내가 책임져야 된다는 생각에 남편 몰래 아끼고 아껴 한 푼 두 푼 모은 비자금 1억이 있었는데요. 남편에게 용서를 구하고 난 후 재물에 있어 투명한 부부관계가 되고 싶어서 비자금 전부를 내어놓았어요. 제가 좀 구두쇠였는데요. 저의 이런 변화에 놀란 남편은 닫힌 마음을 조금씩 열기 시작했습니다. 3년 전 남편은 직장 생활이 너무 힘들다며 명퇴를 하겠다는 거예요. 예전에 저라면 당장 현실이 두려워서 안 된다고 했을 텐데 오히려 측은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생활력 강한 사람인데 얼마나 힘들면 그만둔다고 할까. 회사에서 승진의 압박으로 공황장애까지 보이는 남편이 안쓰러워 그만두라고 했어요. 남편은 저의 이런 반응에 놀라면서도 한편으로는 너무 고맙다고 하면서 바로 명퇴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래전부터 하고 싶었던 농사를 짓게 되었어요. 저는 매주 서울에서 청양으로 음식을 나르며 남편을 정성껏 섬겼어요. 일주일치 반찬을 해놓고 외로운 남편의 얘기를 들어주었습니다. 그때 무거운 음식을 들고 날랐고 또 많은 양의 음식을 하고 메론 농사도 돕느라 팔꿈치가 다 망가졌는데요. 남편이 너무 사랑스러워 섬기는 것도 힘든지도 몰랐던 가장 행복한 시간이었어요. 이때가 우리의 신혼이었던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걸 넉넉히 감당할 수 있는 체력을 주셨고 교회 다니는 걸 핍박하던 남편의 마음도 많이 열렸습니다. 남편은 지금 화천에서 펜션을 운영하고 있어요. 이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귀한 만남을 주시고 복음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계셔요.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모든 과정을 생각하면 남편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보이는 듯해요. 머지않아 예수님을 만나게 해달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메시아를 만난 사마리아 여인이 즉시 물동이를 버리고 동네로 들어가 복음을 전한 것처럼 진짜 사랑을 찾은 제게도 예수님의 사랑을 전해야겠다는 마음이 부어졌어요.
남편의 사랑만을 갈망하며 나만 보았던 저의 시야가 이제 주변의 영혼들을 보면서 그들을 살려야겠다는 마음이 들었어요. 교회 자매들과 공원에 나가 일주일에 한 번씩 길거리 전도를 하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보이지 않는 것을 소망하는 자로 저를 연단시켜 주셨어요. 처음엔 낯선 사람에게 입을 벌리기가 힘들었고 복음을 전할 때에 쌩한 분위기에 두렵기도 했지만 전하면 전할수록 담대해지더라고요. 사람들의 반응이 있든 없든 오직 주님 말씀에 순종하여 전할 뿐이고 결과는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기에 믿음으로 기쁘게 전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작은 교회 식구 시어머니가 췌장암으로 돌아가셨는데요. 투병생활 하시는 동안 일주일에 한 번씩 가서 복음을 전해드렸어요. 그분은 성격이 깔끔하셔서 자신이 남에게 피해 주지도 않고 피해 받고 싶지도 않은 딱 선을 그어놓고 대하시는 쉽지 않으신 분이셨어요. 그래서 말씀을 전할 때에도 어느 선까지만 들으시고 그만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정말 냉랭한 분위기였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죽어가는 영혼 살리라는 사랑의 마음을 부어주시며 눈물로 기도하게 해주셨고 기쁨으로 말씀을 전하게 해주셨어요. 어느 날은 어머니께서 제가 오는 날이라고 기다리셨다고 하는 거예요. 차가운 어머니한테서 그런 말이 나오다니 정말 놀라웠어요. 소천하시기 한 달 전 교회자매와 함께 있는 데서 드디어 예수님을 마음의 주인으로 영접하시고 저희에게 사랑한다는 말까지 하셨어요. 저희도 어머니 사랑해요 하면서 함께 손을 꼭 잡고 참 많이 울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제 마음에 승희야, 이 영혼을 살려줘서 정말 고맙다 라고 하시는 것 같았어요. 그때 저는 하나님께서 한 영혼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시는지를 알게 되었고요. 남은 인생을 하나님의 사랑을 알리는 삶을 살기로 다짐하게 되었습니다. 사람에게 사랑을 구하며 그 사랑이 나를 행복하게 해줄 거라고 생각했던 저는 늘 목이 말랐는데요. 이런 저를 불쌍히 여기셔서 오랫동안 제 마음의 문을 두드리시고 찾아오신 예수님, 그분은 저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이셨고 그분의 사랑이 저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가 되었어요. 이제 저는 부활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며 남은 삶을 살겠습니다. 예수님만이 참사랑이십니다. 감사합니다.